안녕하세요. 공시와 투자 키팩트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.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구글에 이 매크로 마이크로라고 하는 MACRO 마이크로라고 하는 이 사이트가 있습니다. 이 사이트를 찾아가지고 들어가서 보시면 너무 이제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꼭 한번 다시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. 일단 이 사이트는 그 구글 아이디가 있으면은 이 구글 아이디를 통해 가지고 가입을 하세요. 가입을 하시면은 여기 이제 매크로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. 우리가 뭐 미국을 한번 검색을 해보죠. 그러면 미국에 관련된 경제 지표가 이렇게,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여기 쭉 이제 내려가서 보면 주요 카테고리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뭐 아이에스엠 구매자 관리 지수를 들어간다. 그럼 여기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다양한 어떤 이 사이트들, 이, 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, 뭐 미국 대만의 공급업체 리드 타임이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아이에스엠 제조 하위 지수가 어떻게 되는지, 그러니까 우리가 뭐 경제에 대해서 또는 데이터에 대해서 찾기가 이제 귀찮고 힘든 것들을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다 모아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 내구재 주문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, 뭐 이렇게 또, 어, 미국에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미국의 어떤 그 매크로에서 예를 들어 뭐 미국을 또 한번 눌러서 보게 되면 어, 미국 시장 지디피나 부동산 관련된 데이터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이런 데이터들, 다양한 데이터들을 여기서 이제 제공을 해준다. 이걸 제공해주는 거를 우리가 보게 되면, 아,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구나. 최근에 이제 뭐 경동나비엔이나 나비엔이나 이런 거의 경우에는 미국의 어떤 주택 착공대 건축 허가, 뭐 주택 착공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, 그다음에 주택 가격 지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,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, 확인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중국, 뭐 중국이나 뭐 대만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여기서도 이제 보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동성이다, 이런 것들을 보고 싶다. 여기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뭐 중국 블룸버그의 신용 자극 지수, 어? Credit Impulse라고 하죠. 이게 이제 반등을 하게 되면은 뭐 반도체도 좋아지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신용 China Credit Impulse를 볼 수 있는 어떤 사이트이기도 하고, 그 이외에도 이제 중국의 엠원이나 엠투 이런 것들도 데이터들을 너무 이제 눈으로 시각화해서 잘 볼 수 있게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른 지역들도 일본도 이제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트레이더의 통찰력이라고 되어 있어요. 뭐 트레이더 인사이트라고 되어 있는데, 여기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고, 거기에 들어가게 되면은 또 세부적으로 여러분들이 봐야 하거나 관련 있는 어떤 그 데이터들을 정리를 너무 잘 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서만 일단 뭐 보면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이제 기대가 있습니다.
그래서 예를 들어 뭐 우리가 이제 반도체를 좋아하니까 반도체에 관련된 데이터들을 본다. 그러면은 뭐 미국 전자부품 미국의 소매 판매 대 뭐 타이완 수출 뭐 이런 것도 있고, 뭐 미국 전자제품의 신규 수주와 반도체 사이클이 어떻게 되느냐, 그 다음에 어 대만 제조업 피엠아이랑 반도체 주기 이런 거 보게 되면은 어 반등하는 거구나, 어 맞는 거구나, 뭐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고, 이제 이 다양한 이제 반도체 관련된 데이터들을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여기 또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자동차도 있어요. 자동차. 이 지금 이게 카테고리마다 여러 가지의 어떤 데이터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뭐 테슬라도 차량 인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정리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, 그 다음에 미국에 있던 차량 판매가 어떻게 이제 어, 와이와이로 되고 있는지, 이거를 이제 일일이 찾으려고 하니까 찾기가 힘들었는데 얘네가 이제 다 이걸 제공을 해주더라고요. 이게 아마 우리가 블룸버그로 받아서 보려면은 돈을 엄청나게 이제 어, 줘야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데, 여기서 너무 쉽게 정리를 해주니까 너무 고마울 따름입니다. 그리고 여기 Number Cruncher라고 되어 있긴 한데 여기 Quant라는 게 있어요. 재밌어요. 여기서 이제 그 예를 들어 미국 주식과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 데이터들이 뭐가 있는지 이런 걸 봐야 된다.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양의 상관관계고 음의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뭐 예를 들어 뭐 주가 조정 비율이 어떻게 되고 있다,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, 내가 공부하고 싶은 것들을 이제 찾아볼 수 있다. 그다음 미국 채권, 채권과 양의 상관관계가 되고 있는 그 데이터들이 뭐고 음의 상관관계가 되어 있는 것들이 뭔지 이렇게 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타임라인이나 이런 데서도 데이터들을 여러 가지 이제 볼 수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어 상품, 이제 상품 관련된 데이터들도 이제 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재밌었던 거, 이제 채권 관련된 저는 데이터들을 최근에 이제 제가 이거를 이제 또 보다가 보니까 뭐 미국 국채 관련해서 야, 이거 미국 국채가 이제 좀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, 어, 금리가. 그러다 보니까 요새 이제 뭐 텔레그램에 돌아다니는 거가 뭐 이거죠. 구리랑 금의 비율이, 어? 구리랑 금의 비율이 그 같은 트렌드로 대부분 가는데, 구리랑 금은 별로 오르지 못했는데 십 년 채권 수익률이 너무 올랐다. 그래서 십 년 채권 수익률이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지금 뭐 해석을 하는 어떤 데이터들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 굉장히 이제 많은 데이터들, 뭐 이티에프 관련된 뭐 데이터들도 여러분들이 중요한 이제 이티에프의 어떤 흐름들, 그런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사이트를 꼭 이제 뭐 유료가 되면은 어쩔 수 없겠지만 지금 무료인 상황에서 어 굉장히 이제 많은 것들을 건져갈 수 있는 사, 사이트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어 알려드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지금 요즘 계속 이제 하나씩 하나씩 열어서 보고 있는데 제가 관심 있어 하는 어떤 부분들을 열어서 뭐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나스닥 그 종합지수 관련된 뭐 데이터들, 나스닥이 어떻게 될까, 대만의 어떤 테크 사이클은 어떻게 될까, 미국 내구재 주문 뭐 이런 것들도 나와 있는데 한번 이제 그 굉장히 어 좋은 어떤 어 데이터들을 다 모아놨다. 특히 이제 트레이더의 통찰력은 그래도 상관관계가 높거나 사람들이 좀 많이 보는 것들을 미리미리 이쪽에서 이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나 공부하려면 하나하나 일일이 찾아야 되는 것들을 얘가 다 이미 정리를 해놨더라. 그래서 요거 하나 들어가면 거기에 관련된 데이터들, 관련된 데이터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뒤져볼 수 있더라. 그래서 굉장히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어떤 사이트다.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